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테라사이언스 되겠습니다. 자, 테라사이언스 주주 여러분들, 자, 역시나 어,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제가 단톡방에 따로 말씀드리고 있죠. 자, 여기서 얼마 올랐습니까? 오늘도 역시 상한가 계속 가고 있죠. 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어, 지금 상한가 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분명히 있다는 거죠. 당연히 자, 제삼자 유증배정 금액 자체가 그렇게 갈 수밖에 없거든요. 한번 잠시 보시면, 자, 요 금액, 신주 발행 가격이 천구백육십오 원, 요 가격까지는 어, 무조건 올라줘야 되거든요. 자, 이거는 당연한 겁니다. 왜? 지금 금액이 시가에 천오백오십사 원이었어요. 그런데 제삼자 유증 배정이 그 가격보다 높게 받는다? 자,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절대 손해보는 짓이기 때문에 무조건 요 아래로는 주가가 위치해서는 안 된다 어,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역시나 오늘도 역시 상한가를 땡겨준 모습입니다. 좀 어거지로 세력이 어떻게든 만들어준 그런 상한가예요. 지금 같은 경우는. 그리고 차트적으로 위치를 한번 보시면은, 자, 현재 자, 요때 깰 때는 정말 조금 주의하셔라 라고 말씀드린 게 요러한 박스권. 자, 지난번에도 한번 그런 투매가 있었지만 그걸 어거지로 어떻게든 잡아 끌어 올려가지고 멱살 잡고 끌어 올려서 자, 쌍바닥 만들고 뚫어준 거거든요. 자, 그러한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를 뚫어준다. 심지어 안 좋은 뉴스와 함께 뚫어주면서 지서연 대표의 물량이 반대매매 나가는 어, 그러한 결과를 가져오면서 떨어진 거기 때문에 더욱더 조심하셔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자, 그런데 나는 그럼 어떻게 하냐? 자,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자, 요때도 하나 대응책을 한번 제가 따로 말씀을 드렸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테라사이언스의 상황 자체가 좋지 않기 때문에 제가 추적 육십 분에서 안 좋은 뉴스 기사와 함께 나왔을 때 제가 영상을 찍어드렸죠. 자, 요때부터 자, 모아 가시라, 괜찮을 거다 라고 말씀드렸고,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다시 요러한 구간까지 올라와 주지 않았습니까? 그죠? 제가 하지만 이때도 계속 말씀드린 거 정리하셔라. 어, 적당히 정리하셔라. 왜냐면은 리스크가 지금 회복이 안 됐다. 지금 정부 여야당뿐만이 아니라 지금 모두 무자본 엠앤에이 관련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있고 굉장히 보는 시선이 곱지가 않단 말이죠. 자, 그걸 옹호하는 세력이든 이용하는 세력이든 또는 비판하는 세력이든 지금 모두의 관심 대상이 되었기 때문에, 자, 거기에 대해서 지금 테라사이언스뿐만 아니라 엮인 모든 회사들이 다 눈치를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 방송까지 때려졌기 때문에 자, 상황 자체가 좋지가 않습니다. 자, 이 상황을 타개하는 방법 제가 말씀드린 거 단 한 가지 있다고 했죠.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자, 그렇죠. 바로 이 염호 가지고 리튬을 생산하는 것, 자, 그거 말고는 없습니다. 자, 무조건 그거를 보여줘야만 됐고, 자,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적당히 정리하시면서 그렇게 리튬이 실제로 생산된다는 그런 뉴스와 함께 날아간다고 하면 그때부터 진짜라는 거죠. 이번 달 말부터 바로 생산한다는 소식과 함께 올라갔지만 진짜 중요한 건 뭐다? 생산을 해야만 한다. 그죠? 생산을 하게 되면 시제품이라도 그 다음에 뭐가 있겠습니까? 얼마만큼 할지에 대해서, 그리고 증설 부분에 대해서 이런 부분까지 추가적인 뉴스 나오게 되면 그때부터 의혹이 완전히 해소되면서 자, 전고점 뚫고 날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잠재된 리스크 안에서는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 한번 드리면서, 자, 그런데 말씀하세요. 자, 혁명님, 나 근데 이미 물려가지고 떨어지고 있는데 어떡해요? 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요 박스권, 그렇다면 요 박스권 밑에 여기서부터 조금씩 대응해보셔라 라고 말씀드렸어요. 왜? 보통 이제 박스권 매매에 대해서 말씀 한번 드리자면, 요 박스권이라는 게 뭡니까? 어떠한 세력의 힘이, 자금이 시작이 됐고 그 물량을 모아지는 그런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죠? 그럼 그런 구간의 밑에 부분으로 내려가게 되면 세력도 크게 손해를 보기 때문에 그 밑에서는 오히려 굉장히 긍정적이다. 천오백육십 원. 자, 요 라인대는 굉장히 요 라인대 아래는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어디까지나 차트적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안 좋은 건 당연히 그러한 구간에서 모아가지고 올렸는데, 그것도 심지어 강한 거래량과 함께 올렸는데 깨졌다. 자, 그렇다면 일시적으로 재반등 줄 확률 굉장히 높고요. 그렇지 않고 밑으로 빠진다고 하면 또다시 강한 매물대 되는 것도 맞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요 하단 지금 좀 전에 보셨던 유증이 천구백육십 원대로 결정됐기 때문에 지금 상한가 라인, 요 라인이거든요. 그렇다면 요 라인보다 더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있다 없다? 있다. 어, 나올 수밖에 없다. 하지만 지금 밑바닥에서 상한가 연속해서 두 번 올렸기 때문에 지금 세력 입장에서 돈을 어거지로 써서 올려서 굉장히 힘든 상황이에요. 자, 보시면 거래대금이 지금 사백억, 구백칠십억, 천삼백억 정도의 거래대금이 터졌는데, 자, 올라갈수록 요러한 투매 물량들을 지금 충분한 기간 조정도 없이 바로 끌어올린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부담이 좀 돼서 일단은 매물 소화가 한번 돼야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다시 우리가 원, 본전 복구할 때까지는요. 하지만 일시적인 라인, 제가 지금 사안이 사안인 만큼 그 즉각적으로 즉각 즉각 라인 다 말씀드릴게요. 자, 요 라인 때 지금 십일선이 지금 내려오고 있거든요. 이 십일선 일시적인 라인 때, 그 십일선이 어떤 라인 때냐? 자, 밑으로 한번 깨졌을 때 끄집어 올린 그런 양봉의 시가선이라는 거죠. 요 십일선 라인 때까지 일정한 지지 저항, 일정한 저항 구간으로 우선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수급이 떨어졌을 때는 요 천오백육십 원 요 라인을 어떻게든 지켜줘야 됩니다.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수급과 함께 이 이천육백 원 선까지 십일선 뚫어주면서 올라가 줘야 어, 큰 의미가 있을 것 같고, 하지만 올라가는 것, 즉 뉴스만 제대로 붙인다면 올라가는 건 일도 아닙니다만, 자, 지금 신규 진입자분들은 들어가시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어, 신규 진입자분들은 웬만하면 매매를 좀 자제하세요. 일단은 환기딱지 붙은 것들에 대해서 의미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환기딱지를 붙었다는 것 자체가 일단 감사의견 한정 자체가 절대 좋은 게 아닙니다. 절대 좋은 게 아니고 언제든 언제든 여러 가지 회사 사정에 의해서 거래 정지되며 이어나갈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접근하더라도 오버나이트는 웬만하면 적극적으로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조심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하지만 제가 이 영상을 찍어드리는 이유, 자, 제 구독자님들 중에서 요 고점에 계신 분들은 못 파셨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지금 다 대응 말씀드리고 있는 거니까 꼭 참조하시고요. 절대 매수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죠? 자, 그래서 지금은 어쨌든 테라사이언스는 철저하게 단기적으로 접근하셔야 된다. 그리고 대응적으로 접근하셔야 되고, 적당한 본전 탈출 그리고 손절 탈출로 접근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모든 악재를 다 한 방에 뚫는 거 뭐겠습니까? 리튬을 생산했다, 생산한다, 그 시제품이 나왔다, 그리고 증설할 것이다. 이렇다면 모든 게 끝난다는 거죠. 그죠?
자, 그 나올 때까지는 그 모든 게 해결되지가 않습니다. 자, 항상 명심하시고, 자, 그렇다면 추가적인, 방금 네가 말한 지지 라인까지 추가적인 상승세 어떤 식으로 나올 것인가에 대해서 좀 궁금하시잖아요. 자, 그런 부분들 제가 수급과 함께 자세하게 분석하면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정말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데 있어서 자, 특별히 팔월달 가기 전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바로 받아가세요. 지금 휴가들 많이 떠나고 계시죠? 그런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휴가비 걱정되시는 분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더운 여름 휴가비 걱정 없이 편안히 즐겁게 보내시라고 이번 달 휴가비 걱정을 덜어드릴 황금 종목 딱 한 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충분히 매집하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씨비, 자료 분석 등 전부 다 해놨습니다. 자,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규모가 좀 더 커질 예정이고요. 원래는 구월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월 달에 선물로 드리려고 했으나 팔월 달에 바닥권 시그널 지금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세력들의 일정이 조금 빨라진 거에 대해서 이번 달 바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무려 최소 다섯 개 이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가 계약 및 정부 관련 호재도 같이 껴있다는 거죠. 보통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게 되면 저점에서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혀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세력 또한 밑에서 열심히 물량을 매집합니다. 자, 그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금양 되시겠습니다. 금양 주봉인데요. 금양 같은 경우 저점 대비해서 무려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때도 추천드렸었는데요. 이때도 열 배 정도 예상하고 추천드렸는데 여러 시대적인 상황과 수급과 더불어서 자, 여러 모멘텀이 껴버리니까 무려 삼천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죠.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드신 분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제가 세 배에서 다섯 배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적당히 정리하시라 라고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이러한 금양 같은 경우도 저점에서 충분한 매집한 이후에 폭발한 아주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렇게 전환사채 발행 등을 통해서 이미 충분히 실탄 확보를 한 다음에 어마어마하게 위로 튀어 올라와 주는 것이죠. 최근 또 어마어마한 시세를 주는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이렇게 매집해 놓고 매집 이후 숨도 쉬지 않고 올려서 개미들이 따라붙지 못하게 만들었었죠. 하지만 무려 저점 대비해서 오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중요한 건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는다라는 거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대비해가지고 무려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더블유아이가 사명까지 바꾸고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추천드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종목 얘기를 드리는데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은요, 유보율 오천 퍼센트, 자본금은 삼백오십억 정도로 소형주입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께 지금 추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바로 상한가를 갈 정도로 물량이 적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드리는 거고요. 자본 총계 천이백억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했고요. 상승 지름 일정만 무려 최소 다섯 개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팔월 최소 다섯 배 이상 주도 테마 확인되었고요. 자, 로봇 관련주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수급까지 이미 다 확인 끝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돌려가며 재무 분석하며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휴가비, 용돈, 월급까지 꼭 벌어가실 분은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다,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주시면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리겠는데요. 자, 이 종목으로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오셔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또 더 좋은 종목 선물로 드리겠죠. 이렇게 선순환 이어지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팔월 한 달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수급 한번 보시면요. 자, 개인 쪽에서 백구십만 주, 외인 쪽에서 백팔십만 주 나갔고, 그리고 기관, 금투 쪽에 전부 다 나갔습니다. 자, 여전히 기타 법인 쪽에서는 좀 추가적인 매수세 들어왔고요. 어제 만든 주체가 누군지 뻔히 보이시겠죠? 기타 법인 쪽 들어왔고, 자, 개인 쪽 들어왔는데 이 물량을 또다시 개인이 그대로 들어왔다는 거 손바뀜 된 겁니다. 기본적으로 테라사이언스도 운영하는 자금줄들이 여러, 여러 군데가 있어요. 자, 그래서 손바뀜 된 거고, 이제 이 손바뀜 된 물량들이 어떤 식으로 처분될 것인가가 문제인데, 자, 외인들이 일단 빠져나갔습니다. 외인들이 빠져나간 건 일단 긍정적인 신호예요. 이 친구들이, 이 친구들도 많이 물려 있었었거든요. 지금 물려 있었는데, 자, 밑에서 추가적으로 조금 더 샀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리스크 감소하고자 일부 정리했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나가지 못했어요. 이 친구들 물량도 추가적으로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 친구들이 추가적 물량 사는 부분들은 어느 부분이겠습니까? 어떤 호재, 어떤 호재성 기사를 분명히 이 친구들이 먼저 접할 거거든요. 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아이비 쪽, 특히 제이피모건 쪽은 정보의 수집에 있어서 우리나라 넘버원 타의 추종을 불허하기 때문에 먼저 접할 수밖에 없고, 자, 그래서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어떤 식으로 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죠? 하지만 주포의 움직임은 누구다? 여기다. 주포의 움직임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세력이 어떻게든 만들어버린 지금 상한가 두 방이라는 거죠. 굉장히 의미가 있고, 자, 그리고 나서 요 말, 좀 전에도 말씀드린 요 라인대, 어떤 구간대다? 바로 요 라인대다. 어, 지금 바로 요 라인대이기 때문에 박스권의 하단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무조건 대응을 해야 된다는 그런 자리라는 거죠. 자, 거래원 입체 분석도 한번 보시면, 자, 키움증권 쪽에서 백삼십만 주 들어왔잖아요. 그죠? 다양한 창구 이용하고 있다 말씀드렸고, 엔에이치 쪽에서 많이 던졌다. 그리고 삼성, 미래에셋, 금투 쪽, 한투 쪽, 전부 싹 다 들어왔다는 거죠. 정말 작정을 했다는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쉽게 얘기해서. 자, 만약에 여러 가지 요 라인대를 확실하게 뚫어줘가지고 날아간다면 생각보다 이천육백 원 요 위쪽 라인선은 매물대가 약해요. 어, 생각보다 한 방에 뚫어줬기 때문에 갭도 만들어줬고요. 그죠? 그래서 요 구간까지 한번 뚫어주기 위해서 세력이 돈을 더 써야 될 텐데 그 부분에 대해서 우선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선 긍정적으로 보고 있으나 다이렉트로 올라가긴 힘들다. 어, 그런 이유 때문에 그러거든요. 왜냐? 테라사이언스의 지금 회사 쪽에서도 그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그 사안을 알고 있어요. 리튬을 만들어야만 게임이 끝난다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회사에서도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자, 주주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힘드시기지만 우린 반드시 극복할 거다 라고 얘기하고, 자, 지금 현재 연구동과 사무동 건축허가 빨리 착공 예정이고, 자, 그리고 추가 도입된 농축수 탱크 두 대와 함께 추가 도입도 하겠다. 그리고 시연회도 열겠다. 지금 회사 쪽에서도 어떻게든 지금 빨리 리튬을 가동시켜서 자원을 분리하는 모습까지 보여, 보여줘야 된다는 걸 알고 있다는 얘기예요. 요거를 해야 모든 게 끝납니다. 그래서 요걸 어떤 식으로도 할 것이고, 제가 만약에 테라사이언스 회사 대표 입장이라고요. 이거는요, 무슨 일이 있어도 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제 돈뿐만이 아니라 모든 게 걸려 있거든요. 회사, 사람, 모든 사람의 명운이 걸린 일이기 때문에 막말로 리튬이 문제겠습니까? 자, 금이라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자, 이러한 회사 쪽에서 지금 강력한 의지 보여주고 있고, 저 상한가 두 방으로 제가 확인한 건 무엇이냐면, 아, 회사 쪽에서 이대로 죽일 수가 없겠구나. 어떻게든 무슨 일이 있어도 살리겠구나. 그런 강력한 의지 봤거든요. 그리고 또 지금 추적 육십 분에서 이렇게 난리가 났는데, 지금 또 그것이 알고 싶다 난리잖아요. 지금 피프티 편파 논란, 한쪽 편 든 거 아니라고 하는데, 그런데 말입니다. 자, 지금 편파 논란 결국 사과도 하고, 추적 육십 분 테라사이언스 이렇게 저격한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공개 사과를 안 하고 있죠. 하지만 이 그것이 알고 싶다 쪽에서는 지금 바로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있습니다. 자, 그 말은 즉슨 무엇이냐? 언론사 기관들이 정말 공정하다고 믿는 사람들의 시선이 많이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예전에는 정말 바보 같고 정보도 많이 없었고 하니까, 아, 정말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공영방송에서 말하는 게 진짜이겠거니 했지만 사실 절대 아니라는 걸 이미 알 사람들만 알고 있었는데 이제는 우리 모두가 알고 있다는 거죠. 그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놀아나는, 놀아날 수밖에 없는 자, 그런 대중적 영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테라사이언스에도 적극적으로 대응한 겁니다. 그죠? 한마디로 굉장히 의도적이다. 어, 의도적인 거고. 그럼 누군가가 말씀하실 거예요. 야, 그럼 시비 해가지고 무자본한 게 틀렸다는 얘기야? 자, 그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시비 관련돼서 이 제도를 이용한 것 자체가 나쁜 게 아니란 얘기죠. 에코프로도 이용했다니까요. 그죠? 그런데 이런 제도를 가지고 이용해서 무조건 나쁜 놈이라고 아예 못을 박아버리니까 특정 회사를요. 안 그래도 이걸 발행한 이유는 돈이 없기 때문인데 더욱더 상황이 안 좋아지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지금 이러한 형국까지 오게 됐고, 결론은 테라사이언스 입장에서는 리튬을 무조건 만들어내야 됩니다. 자, 만들어내야 되는 건데 지금 돈을 써서 올리고 있고요.
그 작업을 한창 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계속 지켜보셔야 되는데, 추가적인 뉴스 테라사이언스 관련해가지고 지금 들어온 정보들이 몇 개 있거든요. 제가 한 달에 정보지에만 쓰는 돈이 거의 백만 원이 넘습니다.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몇 엠바고라 모든 정보를 드릴 수는 없겠지만 분명히 매매 참고에 될 만한 사항들, 유용한 정보들, 테라사이언스 관련 더 드릴 만한 자료들도 있거든요. 자, 그런 부분들 테라사이언스 매수 매도 대응 전략집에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세력이 지금 평단가 얼마인지 반대매매 당했지만 그 물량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모았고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세력의 끼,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자, 기본적인 라인도 다 그려드리긴 했지만 이 친구들이 진짜 가야 될 방향, 자, 손익분기점에 대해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드리고 있고요. 자, 유튜브 어딜 보셔도요, 정확하게 이런 가격대 딱 집어가지고 말 절대 안 해줍니다. 하지만 저는 다 해드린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 제가 누굽니까? 항상 위기 대응 관리반 아닙니까? 자, 일반 유튜버들 전부 다 오를 때만 더 간다 더 간다 더 간다 얘기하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항상 떨어질 때 어떻게 대응하셔라 말씀드려서 결국은 항상 수익 탈출하시고 본전 탈출하시고 나중에도 문자 주세요. 덕분에 잘 탈출했다, 좋은 이득 봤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더 좋은 일 해드림에도 불구하고 주목받지 못하는 어, 그런 일도 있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 제 주변 지인분들도 주식으로 많이 어려움 겪다가 돈 드리고 탈출했을 때 굉장히 행복한 그런 모습 봤기 때문에 한 분이라도 자, 테라사이언스 전략집 가지고 본전 탈출, 아니 수익 탈출 하셔가지고 그동안 마음 졸였던 거 다 없애신다면 어, 저는 그걸 만족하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니까요. 그냥 무조건 다 신청해 주세요. 어, 본인만 안 받아가시면 손해니까. 자, 그러한 기본적인 시나리오들, 움직임 흐름들 제가 싹 다 잡아놨습니다. 어디까지 갈지. 지금 확실하게 좀 위쪽까지 말할 수 있는 유튜버 별로 없거든요. 제가 어떤 식으로 분명히 갈 수밖에 없다라고 한 확실한 모델 하나 있어요. 요 흐름도 제가 그대로 말씀드렸고 결국은 하단 밑에서 끌어올리지 않습니까? 그죠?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 왜? 돈이 걸려 있으니까. 전 사람을 믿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돈에 관련된 시나리오는요, 항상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그게 바로 돈의 힘입니다. 그래, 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싹 다 적어놨으니까 무조건 받아가시면 좋겠고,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테라사이언스 자료집, 테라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문자 보냈는데도 뭐 안 왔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자, 제가 분석해드릴 종목들 여러 가지 있다 보니까 하루에 문자만 백 통이 넘게 와요. 하지만 테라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진짜 조금 더 신경 쓸 테니까, 자, 만약에 뭐 보냈는데도 안 왔다 하시는 분들은 재전송, 재전송이란 문자와 함께 다른 번호로 같이 보내주시면 조금 더 우선적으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어려운 시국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탈출할 수 있고 오히려 수익을 내서 어떻게든 회사를 살려보겠다는 경영진의 의지도 있고요. 그래서 우리는 조금 더 지켜보면서 적극적으로 대응만 한다면 우리는 수익권으로 나갈 수 있다, 없다? 있다! 어, 확실하게 말씀드리면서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